안녕하세요. 길뷰티 길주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요즘 사용하는 쿠션 제품들을 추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제가 요즘에 아무래도 굉장히 건조하다 보니까 가볍고 촉촉한 쿠션들을 선호하게 되더라고요. 약간 glow한 타입의 쿠션들을 오늘 소개를 해드릴게요. 좀 여러 가지 쿠션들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사용할 때마다 시간이 될 때 촬영을 해봤거든요. 첫 번째 쿠션부터 보시죠. HERA 스킨 레디언트 글로우 쿠션. 기존의 블랙 쿠션은 전체적으로 검정 케이스로 좀 고급스러움이 담겨 있다면 이번 레디언트 글로우 쿠션은 좀 HERA의 클래식함을 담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아이보리 케이스로 이루어져 있고 자석으로 열고 닫을 수 있어요. 퍼프도 굉장히 부들부들했어요. 극세사천처럼 돼 있는데 여러 번 두드리면서 밀착력도 좋아지는 느낌이었어요. 은은한 광채가 나면서 과하지 않고 섬세한 윤기가 만들어지더라고요. 악건성이신 분들은 글로우 쿠션을 쓰더라도 윤기가 잘 안 나잖아요. 바를 때만 잠깐 나고 HERA 글로우 쿠션은 시간이 흘러도 광채가 좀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. 스킨케어 성분이 64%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. 촉촉하게 발리고 수분감이 조금 오래가는 요즘처럼 건조한 계절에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. 와, 코랑 엄청 빨갛네요. 저 이런 줄 몰랐어요. <laughs> 오늘 역대급이네. 잡티? 지금 피부과 갔다 와가지고 더 심한 것 같아요. 굉장히 가벼워요. 좀 얇은 느낌이 있는데 커버력이 좋은 것 같은데요? 저의 지금 붉은 여드름 짠 압출을 했던 이 자국들이 좀 조금씩 커버가 되고 있죠. 짠! 이쪽은 다른 쪽, 이쪽은 아직 쌩얼이에요. 이게 한 두 번 정도 레이어링을 했는데 여기 좀 잡티가 많은 부분이랑 움푹 들어간 부분, 이 부분을 한 번씩 더 했는데 그냥 쿠션만 한 것 치고 커버력이 굉장히 좋죠. 제형이 가벼운데 글로우 타입이라고 해서 좀 굉장히 가볍고 살짝 밀리는 감이 있을 줄 알았거든요. 밀리는 감이 없고 오히려 되게 촉촉한데 파우더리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커버력이 더 좋은가 봐요. 제가 오늘 피부과를 다녀와서 여기 붉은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. 쿠션만 두 번 레이어링 한 것 치고는 커버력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가볍기만 하지 않고 커버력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요즘 제 피부가 너무 건조해가지고 피부과도 <laughs> 다녀오고 기초도 많이 발랐는데도 제 피부가 건조한 것 치고 각질이나 이런 것도 올라오지 않고 지금 이쪽 발랐는데 광채가 살짝 있지 않나요? 광채가 글로우 쿠션이라 그런지 광채도 살짝 도는 것 같아요. 모공에도 끼임이 없이 잘 발리는 것 같아요.
시슬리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휘또 블랑 르 쿠션이에요. 일단 쿠션 케이스가 굉장히 깔끔하고 화사하고 예쁘죠? 시슬리의 brightening care인 휘또 블랑 라인에서 출시된 쿠션인데 자연스러운 광채, glow 효과, anti-pollution, radiance booster 효과가 있는 쿠션이라고 해요. 퍼프 부분이 뾰족해서 얼굴에 굴곡이 있는 부분에 사용하기 좋습니다. 일단 제가 사용해봤을 때 텍스처가 굉장히 가벼웠고요. 바르고 났을 때도 굉장히 산뜻한 느낌이었고 이 미세한 formula가 좀 자연스러운 광채를 즉각적으로 좀 보여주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. 컬러가 굉장히 자연스럽고 수분감이 좀 많이 있어서 촉촉했어요. 저한테 지금 손등에 발색을 하니까 조금 어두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제가 피부에 전체적으로 발랐을 때 자연스럽고 화사하게 펼쳐져서 발라지더라고요. 보시면 저는 쉘 컬러예요. 제가 원래 쿠션 사용할 때 비비크림을 살짝 바르고 나서 쿠션을 바르거든요. 좀 유지력이 좋으라고. 쿠션의 그 성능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바로 헉, 선크림 안 발랐다. 선기능이 있네요. <laughs> 선크림을 안 바르다니. 피부톤 예뻐진다. 짠! 지금 반쪽, 바른 쪽, 반쪽, 안 바른 쪽. 며칠 사용을 제가 해봤는데 일단 텍스처가 굉장히 가볍고 산뜻하고 가벼운 거에 비해서 커버력이 좀 있어요. 지난번에 사용했던 HERA 글로우 쿠션이거든요. 느낌이 좀 달라요. HERA 쿠션은 글로우 쿠션이지만 마무리감이 바를 때는 굉장히 촉촉하고 약간 벨벳 제형처럼 fix가 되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이 시슬리 쿠션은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고 기초의 기능성이 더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촉촉한데 커버력이 좀 있고 그런 느낌? 붉은기나 이런 게 다 커버됐죠. 그리고 광채가 좀 나요. 이 글로우 쿠션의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기초도 많이 발랐고 좀 밀릴 수도 있는 그런 지금 피부 상태인데 그런 것도 없이 약간 좀 그런 부분들이 커버가 좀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한 번씩 다 펴바른 거거든요. 어때요? 커버력 좀 있는 것 같죠? 촉촉한 거 치고 그리고 광채도 적당히 잘 나고. 제가 이거 오늘 하루 종일 바르고 한번 봐볼게요. 지금 시슬리 행사장에 왔는데 시슬리 쿠션 썼어요. 촉촉해요. 기초를 바르고 쿠션을 했을 때 피부 상태가 엄청 건조했었거든요. 근데 확실히 지금 건조한 거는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 기초 성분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 것 같아요.
안 나오는 것 같은데. 됐나요?
그래서 정수물이 아니라 이제 수돗물 있죠. 수돗물 길러주시고 봄, 여름에는 야외에서도 기르실 수 있어요.
빵 볶아드릴게요.
냉이 들어가세요.
감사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쿠션 제품은 구찌 쿠션입니다. 쿠션 드 보떼. 케이스들에 신경을 좀 많이 쓴 것 같죠? 착 저한테 앵기는 느낌이네요. 이렇게. 구찌 뷰티의 쿠션 드 보떼는 은은한 광채로 마무리되는 피부결을 매끈하게 표현해주는 루미너스 쿠션이에요. 저는 2호 컬러를 선택을 했는데 퍼프 모양은 여기가 뾰족해서 얼굴에 굴곡이 있는 부분을 편하게 두드려줄 수 있게 편리하게 나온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뽀숑뽀숑해요. 그리고 컬러감을 보시면 굉장히 연어빛이 돌지 않아요? 되게 예쁘죠? 텍스처를 보시면 쿠션의 제형은 굉장히 가볍고 보습감이 좀 뛰어나면서 여러 번 덧발라도 뭉침이 없이 잘 밀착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제 피부에 뭔가 착 감기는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커버력도 좋았고 굉장히 막 실키하고 굉장히 막 얇고 막 이런 느낌이 별로 없는데 가벼운, 그냥 단독으로 쿠션만 사용해서 피부 표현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중간중간 수정할 때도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은 쿠션이었습니다. 기초를 발랐기 때문에 지금 바로 쿠션을 발라볼게요. 가벼워. 이것도 굉장히 가벼워요. 이게 한 번 했을 때. 여기 잡티 원래 있는데 좀 많이 가려졌죠. 근데 되게 투명하죠. 피부 하얗게 표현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컬러 2호. 이 구찌 쿠션도 뭔가 이렇게 피부 결이 광채가 예쁘게 나는 것 같아요. 피부 결이 좀 매끈해 보이게 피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. 착 제 피부에 감기는 느낌이 확실히 좋아요. 들뜸이 약간 각질 부각 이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없어요. 제가 여기가 되게 빨간 편이거든요. 이런데 얼굴에 굴곡이 있는 부분은 여기 뾰족한 여기로 커버가 가장 많이 돼야 되는 부분이 이렇게 면적이 넓은 부분이잖아요. 퍼프에 쿠션을 묻혔을 때 가장 넓은 면적을 먼저 찍어주는 거예요. 양이 여기에 지금 제일 많으니까. 그 다음에 이렇게 두드리고 이 퍼프에 남아있는 여분으로 좀 얇게 발려줘야 되는 부분을 펴발라주는 거예요. 얼굴의 바깥쪽 부분. 그리고 이런 부분, 유분이 좀 많이 나는 부분, 이 코 주변에 너무 많은 양을 듬뿍 묻히게 되면 여기 끼임 현상이 있어서 지저분해 보여요. 그래서 저는 파우더도 항상 이 코 주변 부분은 꼭 하는 편이거든요. 수정 메이크업 할 때 그런 부분 좀 신경 써서 눌러주시면 훨씬 더 예쁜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좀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좀 오래 두드리세요. 그럼 확실히 유지력이 더 좋아지거든요. 쿠션의 기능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펴바르는 기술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잘 펴바르고 오래 유지하는 비결은 바로 얇게 잘 펴서 바르고 오래 두드리는 거인 것 같아요. 제가 목톤이랑 지금 너무 하얗잖아요. 3호를 썼었거든요. 3호는 이렇게까지 밝진 않았는데 오늘 너무 저한테 밝은 것 같아요. 집에 가지고 계신 스펀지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좀 덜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좀 건조하시는 분들은 스펀지에 물을 묻혀서 꽉 짜고 촉촉한 스펀지로 덜어내면 좋을 것 같아요. 닦아내지 마시고 이렇게 밀면서 하지 말고 두드려주면서 제 피부톤보다 너무 하얀 피부 표현이 됐을 때 좀 자연스럽게 되는 게 이런 방법이에요. 이 피부톤을 좀 자연스럽게 괜찮은지 보려면 목톤이랑 항상 체크를 같이 하세요. 스펀지로 한번 닦아내고 한 번 더 쿠션 했는데 사용감은 굉장히 좋습니다. 커버력 아주 우수합니다. 이렇게 쿠션 드 보떼 오늘 사용해봤습니다. 짠! 이렇게 쿠션 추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어때요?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? 사실 쿠션 제품은 저희가 매일매일 가지고 다니면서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하는 제품이기도 하잖아요. 저의 길뷰티 영상을 보시고 나한테 잘 맞는 쿠션을 잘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오늘도 예뻐지세요. 안녕!